2차 방정식 근의 공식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근의 공식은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아무리 수학을 포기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근의 공식은 외우고 있어요. 그죠? 아마 여러분들의 부모님들, 뭐 어머님, 아버님들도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근의 공식에 대해서는 외우고 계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정신 바짝 차리고 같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2차 방정식이 있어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얘가 2차 방정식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a는 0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필요해요. 됐죠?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푸느냐라는 건데, 지난 시간에 우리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어서 근의 공식이 아니라 제곱근을 이용해 문제를 푸는 방법, 이거 배웠었죠? 그걸 그대로 따라갈 겁니다. 자, 먼저 x제곱의 계수를 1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양변을 a로 나눠줍니다. A가 0이 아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겠죠. 따라서 얘를 a로 나눠주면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a분의 c equal 0 이렇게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여기를 완전 제곱꼴이 나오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자, 요 옆에 누가 있어야 되냐 하면 요거 반의 제곱이 와야 돼요. 그쵸? 그러면 a분의 b의 반이다 그러면 당연히 2a분의 b겠죠. 왜냐하면 a분의 b 곱하기 2분의 1이니까요. 요거를 제곱하면 누가 되냐 하면 4a제곱분의 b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여기 4a제곱분의 b제곱이 한번 더해지고 그 다음에 똑같이 4a제곱분의 b제곱을 한번 빼주면 돼요. 그럼 뭐 문제될 거 없습니다. 원래 거랑 똑같기 때문에 한번 더해주고 한번 빼줬으니까요. 됐죠? 자, 이렇게 되면 요 앞부분, 요 부분이 바로 누가 되냐 하면 완전 제곱식 x 플러스 2a분의 b 전체의 제곱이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요걸 정리해야 되는데 요거 두 개를 통분을 해줄 겁니다. 근데 얘를 통분을 하게 되면 자, a분의 c를 4a 제곱분의로 바꾸는 거죠. 그러면 a가 4a 제곱이 됐으니까 여기다가 4a를 곱한 거거든요. 분모에. 따라서 분자에도 4a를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4ac 이렇게 돼요. 됐죠? 그래서 얘는 뭐가 되냐 하면 마이너스 4a 제곱분의, 자, 한 번에 갑니다. 여기는 b제곱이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됩니다.
이해가 되죠? 요걸 마이너스 묶었다라는 걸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전개하면 마이너스 4a제곱분의 b제곱, 그 다음 플러스 4a제곱분의 4ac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이거 equal 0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요걸 정리하면 뭐가 되냐 하면 결국 x 플러스 2a분의 b의 제곱은 누가 되는 겁니까? 4a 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뭘 배웠었냐 하면 이 경우에 좌변은 완전 제곱식이 나와야 돼. 그죠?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때 우변이 양수가 나와야 된다 라고 했었는데, 자, 사실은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음수가 될 수는 없죠. 따라서 얘가 양수가 되는 게 아니라 양수이거나 또는 0이어도 됩니다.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0이 되는 경우를 안 본 이유는 결국 어떤 x 플러스 a라는, a가 나오면 여러분들 헷갈리나요? X 플러스 t의 제곱 equal 0이면요. 얘를 제곱근을 이용해서 풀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얘는 x는 마이너스 t라는 중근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된다라면 얘가 인수분해가 가능한 꼴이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굳이 equal 0이 되는 경우를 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보면 안 된다라는 게 아니라. 따라서 이 경우에도 얘는 0이 돼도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 우변이 뭐였다면, 0이었다면 그냥 x 플러스 2분의 a, 2a분의 b의 제곱이 equal 0이 되는 거고요. 이때 x는 마이너스 2a분의 b라는 중근을 갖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니면 얘가 0보다 크면 되겠죠. 0보다 크면 지난 시간에 했듯이 뭘 이용해서? 제곱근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요렇게 정리했을 때 요 우변 있잖아요. 요 우변 4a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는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만 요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해낼 수가 있어요. 이게 0보다 작으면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a는 0이 아니다 그랬으니까 a제곱은 양수입니다. 거기다 4를 곱해도 양수죠? 그럼 분모는 양수니까 분자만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요. 그쵸? 그래서 요때 중요한 것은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 조건이 필요합니다. 이거 무지막지하게 중요합니다. 됐죠? 네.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제곱근을 이용해서 x 플러스 2a분의 b라는 수는 제곱했을 때 이 수가 되는 거니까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뭐라고 써주시면 돼요? 4a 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써줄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만약에 얘가 양수라면 이 양의 값 하나와 음의 값 하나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었다면 그냥 이게 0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0 해서 그냥 이건 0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0이든 0이 아니든 이렇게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되면 그냥 x는 뭐가 되냐 하면 마이너스 2a분의 b가 되는 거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누가 되는 겁니까? 4a제곱분의 그 다음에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런데 이 부분을 바꿔 쓸 수가 있어요. 지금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 되면 그냥 얘가 0이니까 요게 이제 중근이 되는 거겠죠. 마이너스 2a분의 b가 중근으로 나오는 건데 만약에 얘가 0보다 크다라면 요걸 둘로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둘로 분리하면 루트 4a 제곱분의 루트 얼마로? B제곱 마이너스 4ac로 이렇게 분리가 가능해요. 이건 제곱근의 성질이죠. 언제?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클 때입니다. 그죠? 물론 0일 때에도 이렇게 분리할 수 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 경우에 분모를 봤더니 4가 있네요. 그럼 4가 2로 나옵니다. 왜냐하면 2의 제곱이니까. 그래서 2 루트 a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루트 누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됩니다. 됐죠? 자, 그때 또 루트의 a제곱, 이것도 우리 배웠습니다. 이 루트의 a제곱은요, 둘로 나뉩니다. A가 0보다 큰 값이라면 그냥 a가 되는 거고요. A가 0보다 작은 값이라면 마이너스 a가 된다. 이거 배워서 알고 있죠, 이미. 제곱근에서 배웠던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면 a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이 값은 a가 되든 마이너스 a가 되든 둘 중에 하나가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이게 그냥 a로 나와도 이 앞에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고요. 얘가 혹시 마이너스 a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부호가 바뀌겠죠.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뀔 텐데 결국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고 둘 중에 하나는 플러스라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따라서 얘가 a로 나오던 마이너스 a로 나오던 그 값은 어떻게 쓸 수가 있냐 하면 플러스의 얘 한 번, 마이너스의 얘 한 번이죠. 자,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죠. 요걸 다시 쓰면 어떻게 쓸 수가 있냐 하면 요걸 그냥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루트의 b제곱 마이너스 4ac인데 a의 부호에 따라서 얘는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쵸? 근데 얘가 플러스로 바뀌고 마이너스로 바뀌든 간에 어쨌든 우리는 플러스 한 번 보고 마이너스 한 번 볼 생각이었습니다. 그죠? 따라서 얘가 플러스면은 예를 들어 여기가 플러스일 때 여기가 플러스면 플러스 한 번, 마이너스 한 번을 보게 되는 거고요. 여기가 마이너스였을 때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한 번, 플러스 한 번 보게 되는 거니까 어차피 플러스 한 번, 마이너스 한 번 보게 될 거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얘는 그냥 어떻게 쓰면 되냐 하면 마이너스 2a분의 b에, 자, 엄밀히 말하면 플러스 마이너스에 이걸 어떻게 쓸 수가 있냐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2a분의 누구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설명드렸듯이 뭐 플러스 마이너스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봤자 이게 플러스에 플러스면 플러스, 플러스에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마이너스에 플러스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플러스니까 결국은 플러스 마이너스 한번 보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냥 이거를 요렇게 쓸 수가 있어요. 요렇게 간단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거 자체를 또 이미 통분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하나로 2a분의로 합쳐 쓰시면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누가? X가. 그래서 x 값을 그냥 요 식으로부터 구해낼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요. 2차 방정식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입니다. 물론 이때 a가 0이면 안 되겠죠. 얘의 근은 x는 그냥 공식을 이용해서 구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2a분의 뭐라고요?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요거로부터 구해낼 수가 있어요. 얘가 무지막지하게 중요합니다. 그죠? 예. 이거요. 2차 방정식 풀이에 있어서 이거 만병통치약입니다. 이 색깔을 이렇게 열심히 칠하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심정을 지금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죠? 자, 이때 b제곱 마이너스 4ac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특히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 되는 경우는 이 뒤가 0으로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a분의 b라는 중근을 갖게 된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여태까지 풀었던 2차 방정식들을 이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다 풀어낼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 x제곱 빼기 3x 플러스 2 equal 0이라는 이런 2차 방정식이 있었죠? 자, 여기서 a는 1입니다. 그죠? a가 1이죠. 그 다음 b는 마이너스 3입니다. 그 다음 c는 2입니다. 그럼 a, b, c 값 다 알고 있으니까 요거 이용해서 근 구해볼까요? X는 2 곱하기 a분의 마이너스 b인데 b가 마이너스 3이니까 그냥 3 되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한 번에 갑시다. 마이너스 3을 제곱하면 9입니다. 빼기 4 곱하기 a 곱하기 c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2분의 누가 됩니까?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 빼기 8 됩니다. 루트 1이죠. 어? 루트 1은 1이니까 얘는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1이에요.
그죠? 그러면 한 번은 누가 나오냐 하면 2분의 4가 나오고 한 번은 2분의 1이, 3 빼기 2분의 2가 나오는 거죠. 따라서 x는 2거나 또는 x는 얼마다? 1이다. 이렇게 근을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인수분해 하지 않고도 근의 공식을 이용하면 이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이런 거 해봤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 5x 빼기 1 equal 0. 얘도 근의 공식을 이용하면 한 번에 근을 구해낼 수가 있어요. 그죠? 자, 지금 a는 1입니다. b는 얼마죠? 5입니다. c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x는, 자, 한 번에 갈게요. 2 곱하기 a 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돼요. B의 제곱 25 빼기 4 곱하기 a 곱하기 c 이렇게 됩니다. 됐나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이 근호안이 뭐가 되냐 하면 2분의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자, 요거 25에다가 요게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4를 빼는 거죠. 결국은 더하기 4가 됩니다. 그래서 루트 29가 돼요. 한 방에 구해지죠. 그죠? 이거 아까 우리가 완전 제곱식으로 바꾼 다음에 제곱근을 이용해서 풀었던 그 문제입니다. 아까가 아니라 지난 시간에. <laughs> 그죠? 요게 이렇게 한 방에 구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이때에도 중요한 거는 요 제곱근 안이 양수가 됐다는 거, 그걸 보셔야 됩니다. 됐나요? 그러면 예를 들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3x의 제곱 빼기 6x 마이너스 2 equal 0. 이것도 지난 시간에 풀었던 문제입니다. 이것도 양변을 3으로 나눠준 다음에 완전 제곱꼴로 바꿔서 제곱근 이용해서 그렇게 해서 x값을 구해냈는데, 자, 이것도 간단합니다. a는 3입니다. B는 마이너스 6이죠. C는 마이너스 2입니다. 그죠? 근의 공식에 의하면 x는 2 곱하기 a분의 마이너스 b인데 b가 마이너스 6이니까 그냥 6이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죠? B에 제곱하면 36입니다. 빼기 4 곱하기 a 곱하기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얘는 6분의 6 플러스 마이너스 36에서 요게 24가 돼요. 마이너스 24인데 빼기의 음수니까 덧셈이 됩니다. 그럼 36에다가 24를 더하면 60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루트 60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봤더니 선생님, 우리가 지난 시간에 풀었던 그 답이랑 다른데요? 아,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루트 60은 그죠? 얘는 4 곱하기 15죠. 4가 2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돼요. 따라서 루트 60은 루트 2의 제곱 곱하기 15로 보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정리하면 2 루트 15가 됩니다. 따라서 얘는 6분의 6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15예요. 그렇죠? 그래서 분자 분모를 2로 나눠버리면 얘는 3분의 누가 됩니까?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5 이렇게 딱 간단하게 떨어집니다. 요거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풀었던 거와 답이 똑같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때도 요 루트 안쪽이 양의 값을 가졌다는 거 요걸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볼까요? 예를 들면 x의 제곱 빼기 4x 플러스 4 equal 0. 얘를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풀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 경우 a는 1, b는 마이너스 4, 그 다음 c는 4입니다. 그죠? 그러면 근의 공식 그냥 써주시면 돼요. 2 곱하기 a 분의, 자, 마이너스 b니까 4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4의 제곱 16이죠? 빼기 4 곱하기 a 곱하기 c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이 루트 안이 0이 돼요. 그래서 2분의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0이 되는 거고요. 이 경우는 그냥 2분의 4 하나만 나옵니다. 그죠? 예, 얼마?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보셔야 될 게, 아, 요 근호 안이 0이 돼버리면 이때는 근의 종류가 이 하나밖에 없는, 즉 중근이 된다라는 거, 요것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됐죠? 자, 그랬더니 어떤 학생이 질문을 합니다. 근데 그러면 선생님, 요 b제곱 마이너스 4ac에 해당하는 부분, 즉 근호 안이 음수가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예, 이런 질문을 하는데, 일단 음수가 나오는 경우는 중학교에서 다루지 않습니다. 따라서 중학교에서 나오는 문제는 그냥 다 양수나 0이 나오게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학교에서 보는 시험에서 이 안이 음수가 되는 경우, 즉 b제곱 빼기 4ac가 음수가 되는 경우에는 근을 구할 수 없다라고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경우에 대해서는 고등학교에 가서 배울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중학교에서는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만 나온다. 혹시 0보다 작은 경우가 나오면 근을 구할 수 없다라고 쓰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2차 방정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에서 x값을 구하는 2차 방정식 근의 공식은 2a분의, 외우세요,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입니다. 이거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아셨죠?